피가 넘치는
자, 상대편이 잭스네요. 아, 잭스 재밌지. 잭스 같은 애들이 있어야지 게임이 재밌지. 레넥톤도 좀 재미 볼 수 있는 캐릭터죠.
내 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사람은 누구냐?
레넥톤이 근데 라인전이 약하지 않은 애라. 피즈님 플레이시네. <clears throat> 뭐 플레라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설마. 아니 플레이가 왜 여기서 같이 하냐 우리랑?
혼돈이 따를 것이다.
<laughs> 신기하다. 자, 다음에 여기 봅시다.
후퇴란 없다.
만났어. 근데 블리츠가 있고 내가 가져야 되는데 빠르게. 야,
퍼스트 블러드.
파괴를 맞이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잡았다.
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어.
처치했습니다.
야, 뒤질? 뒤질? 죄송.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어. 아!
나스라스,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거냐?
<laughs> 좋았어. 1kill 1어시. 뭐 하는 거야 쟤들? 나 375원이다. 야, 잭스 킬 몇 개 먹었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넌 뒤졌다. 나한테 졸라 맞고 또 졸라 맞고 또 졸라 맞고 졸라 맞아가지고 졸라 맞는 거야 너는 오늘 하루 종일. 뒤졌다 너는 이제. 졸라 맞을 줄 알아라.
피가 넘치는군.
1어시? <laughs> 와당에 살 수 있나? 그것도 뭐 남들이랑 어시 5개 다 나눠 먹은 거니까 못하겠지.
파멸이 기다린다.
이거 저쪽까지 왜 들어왔대? 정말 재밌군. 침대 누워서 봐야겠대. 아, 좋겠다.
파괴를 맞이하라.
나도 누워서 보고 싶은데. 나도 누워서 게임하고 싶다. 잭스 멘탈 미하여.
혼돈이 따를 것이다.
이 랩이 벌써 찍었네. 어떡하나. 안 밀건데.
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어.
야, CS 허락 맞고 먹어라.
사격의 시간이다.
좋았어. 와드하자. 아, 와드가 없구나. 나 뭐야. <laughs> 너무 자연스러웠어.
내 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사람은 누구냐?
적당글 자르반이지?
잉파워, 잉 그 뭐시기 찍겠지. 어? 가고 있다. 가고 있다. 가고 있다. 메뚜기 하나, 메뚜기 하나, 응답하라. 메뚜기 하나. 메뚜기 하나, 물고기 둘, 물고기 둘, 응답하라.
나스로스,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거냐?
응답하라. 메이데이, 메이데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젠장할, 가자.
영어여,
아, 쉣.
당했습니다.
후퇴란 없다.
물고기 하나 죽었다.
나스로스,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거냐?
적당히 밀리겠지? 가자.
내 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사람은 누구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뚜기가 너무 과감했어. 오, 나이스. 근데 이건 안 나이스인 것 같은데 뚜기가 잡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나이스긴 해.
피가 넘치는군.
나이스지? 그렇지. Double kill. Good. 크, 죽인다. 일단 내 입장에서는 로밍 가서 본 신해가 많고 잭스를 풀어줬다는 데에서 손해가 많아요.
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어.
나만 보면. 근데 저거 쟤는 받겠지? 어디까지 오는 거야?
파괴를 맞이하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아, 얘 죽어서 튕겼구나. 아, 나가서 튕겼구나.
파멸이 기다린다.
야, CS 한번 먹으러 와봐라. 나 포션 아직 3개 남았거든?
조각조각 내주마.
아, 잡았다.
후퇴란 없다.
오, 아빠! 후아, 살아! 오케이. 살았다. 도움, 도움, 도움.
혼돈이 따를 것이다.
빨리 와, 커버와, 커버. 하하. 좋아. 오라고. 아, 궁 안 차나? 궁 차면 앞으로 가는데. 뚜기였다.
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어.
죽음의 활을 맞이하라.
얘 잡자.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위에 올라갈 다음
좋았어, 잘 썼어. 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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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뚜기! 메뚜기 하나, 메뚜기 하나. 여기 악어둘, 악어둘. 저거 제압했다, 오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어. 잘한다, 우리 뚜기 마음에 든다.
파괴를 맞이하라.
뭐야? <laughs> 야!
생중
자르반 잡았다, 오바!
되라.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Good! 잠깐만, 이거 아칼리 죽었지? 그래, 그래, 그래! 레드군. top에 현재 3kill. 하, 최고다. 잘한다. 메뚜기 하나.
피가 넘치는군.
야, 이거 떴다. 아, 안 뜨네. 아니, 떴어. 아니야. 이거 살까? 아니야. 아, 고민돼. 신발 사자.
혼돈이 따를 것이다.
레드 있어. 넌 이제 큰일 났어, 잭스야. 너, 씨. 템 차이 얼마나 나는지 모르지, 지금. 아직 감이 안 잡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한테 한 대만 평타 한 대만 맞으면 알 거야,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거냐?
평타 한 대만 맞으면은 내가 얼마나 쓴지 알게 될 거야. 5렙이네. 6렙 찍어봤자지, 뭐. 궁 30초. 30초 후에 또 죽자, 한번. 레드도 있어, 이미.
파멸이 기다린다.
레드도 있고. 자, 내가 눈이 삐지 않았다면 이제 자르반만 잘 챙기면
내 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사람은 누구냐?
밀어서 CS 다 집어넣어야지. 자르반을 top으로 부르는 거나.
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어.
이렇게 해도 쟤 먹기 힘들걸요?
피가 넘치는군.
이놈은 좀 오버인데? 그래. 좋아. 궁빨로 살았다.
나서스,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거냐?
아, 625원 이거 돈 모아야 되는데?
후퇴란 없다.
안되겠다. 지금 집 가기는 좀 오버네요. 방금 저마 있고.
흰 고기든 검은 고기든 모두 다 똑같아.
이긴다, 이거. 마나 없어, 얘.
혼돈이 따를 것이다.
아, 또 왔어! 이런, 왜 저래? 들어오던가.
파멸이 기다린다.
이런 병뚜껑 같은. 그래, 가. 아우, 이런. 아, 잠시만. 부끄러워라.
파괴를 맞이하라.
헛손질이라니.
혼돈이 따를 것이다.
야, 뚜기하나! 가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여!
후퇴란 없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이다. 500원. 밀어놓은 거라 의미는 있네. 아니야, 손해인가? 궁만 참을걸. 아, 궁 참고 그냥 조질걸. 아니야, 여러분, 좋게 생각합시다. WKO인데, 미련은 저쪽으로 밀려, 어쨌든. 그래. 정신승리, 이럴 때 해야 되는 건 바로 정신승리지. 나는 이겼어. 지지 않았다고. 궁쿨 기다린 줄 알았다고? 아까 같은 상황은 안 만들어지네. 아까 궁쿨 딱 기다려서 켜지면서 잡는 거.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거냐?
이거, 이제, 오! 잔지주 봐라! 아, 근데 저렇게 하면 죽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가 넘치는군.
썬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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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간 다음에 썬파 가야죠. 퍼펙트, 아이, 퍼펙트는 뭔 퍼펙트예요. 난 그런 거 생각도 안 해.
이곳을 적의 피로 물들여라.
아, 확실히 듀얼 안 하니까 좀 빡시네. 누구 한 명이라도 그냥 아주 정상인 한 명만 있어도 되게 쉬울 텐데.
파멸이 기다린다.
그쵸, 가구님?
파괴를 맞이하라.
골 돌았다. Q 맞자.
흰 고기든 검은 고기든 모두 다 똑같아.
아니요?
내 도마 위에 올라간 누구냐?
어제 2시까지 게임했는데 잘했으면은 정말 대단한 거죠.
오케이.
사육의 시간이다.
끊겼구나. 많이 당황하셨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어.
모은다 한번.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래로 빠질걸.
혼돈이 따를 것이다.
더블 킬.
저거 왜 저래.
죽음의 이빨을
이렇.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맞이하라.
블루 시간. 블루 뺏어야겠다. 일단 이거 먹고.
피가 넘치는
전 시간인 텐데 좀만 더 기다려볼까? 아, 내가 정확하게 이걸 봤으면 아는데. 일단 리콜 타면서 봅시다.
파괴를 맞이하라.
아니, 한 웨이브 더 밀면서 봅시다. 쉽게 밀 수 있어요.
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어.
그렇지, 제니다. 좋아, 깔끔한데? 위험했다, 잭스.
후퇴란 없다.
나 갈 줄 알았지? 아칼리 피가 얼마 없던데?
제압되었습니다.
궁아, 궁아, 궁아! 궁아 어딨니?
적에게 당했습니다.
괜찮아. 안개구멍. 나 학살 제압이야, 제압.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득이야, 이득. 이득이라니까, 이득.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득, 이득, 이득. 이득이야, 이득. <laughs> 아하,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CC가 크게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신발 이거 가면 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정신승리가 아니고 아까는 정신승리였는데 이번에는 이득이야. 피즈가 1, 241. 141이었는데 241 됐어요. 괜찮아. 한 번 끊어줬으니까. 이 타임에 한 번 끊는 거 의미 있지.
나서스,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거냐?
Good. 아칼리가 보자. <clears throat> CS가 44개, 피즈가 64개. 이러면은 킬 하나 정도는 또 무마되고 뭐 나쁘지 않아요.
파멸이 기다린다.
저 이즈가 6kill인 게 되게 애매한데 원딜 무는 게 악어잖아요. 이즈는 내소관이니까
족들을 베어버려.
잘 조져봅시다. 이거 레드 안 먹나? 먹어야겠지? 불쌍하지 왜 이리? 메뚜기? 메뚜기 처리 아니야 지금.
조각조각 내주마.
조각조각.
내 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사람은 누구냐?
블레이 와드하고. 아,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아 지금. 미드 안 보인다 이거지. top도 안 보이고. 아, 저기 있네.
후퇴란 없다.
헛짚었다. 좋아, 웨이브 또 밀고. 브루곳이 루난이 좋다고요? 이보세요 이 사람아. 이상한 약 팔지 마세요.
파괴를 맞이하라.
그런 소리는 해야 될 소리가 있고 안 해야 될 소리가 있는데 그건 안 해야 될 소리예요.
혼돈이 따를 것이다.
오, 아, 와, 저거 뭐지? 어떻게 저렇게 쓰지 피즈 궁을? 대박이다.
나서스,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거냐?
야, 지방 가냐? 혼난다. 잭스 오는 건 부랴부랴.
내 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사람은 누구냐?
너 오면은 밀고 빠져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어.
어, 좋아 좋아. 그 무엇도 나를 막을 수 없어. 야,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궁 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더블 킬.
나는 저놈을 죽여야겠어. 뚜기야 조심해. 못 죽이겠다 이러면.
피가 넘치는군.
아씨. 나 졸라 세긴 텐데. 한 번 더 와봐. 잭스 오나?
혼돈이 따를 것이다.
잭스 오면 얘기가 다른데? top 가야겠다 이거. 지금 top이 CS가 많아서. 민병 신어야지. 내 랭게임이에요. 아야, 저거 안되겠다.
퇴란 없다.
민병 안되겠다. 아, 도와 도와 도와. 한 마리. 아이씨, 많이 안 남겠다. 빨리 가야지. 그거 먹는 데가 아니지.
또 날 막을 순 없어.
아, 메뚜기가 제철이 아니라더니 맛이 갔구만. 네, 민중국님 아이디 정말 읽기 힘드네요. 서포터, 아, 팬클럽 가입 고맙습니다. 야, 가자 가자.
파멸이 기다린다.
자, 쭉쭉 가볼까? 저거를, 아, 저기서 저거 먹는 것보다 CS 먹는 게 훨씬 값진데.
내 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사람은 누구냐?
야, 이거 다음 블루 뺏어볼만 할라나? 19분 몇 초에 나오겠지?
피가 넘치는군.
나 걸렸다 일단. 칼리가 저 피로 오진 못할 거고 top 압박 또 하고 이즈리얼 뭐 bottom 가겠지.
사육의 시간이다. 나서스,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거냐?
집 갔다 온 피가 아닌데?
이곳을 적의 피로 물들여라.
미드 안 보인다. 믿음이야, 믿음이야! 이거는 블루로 오겠지?
파괴를 맞이하라.
이름 내 거지. 먹어.
내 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사람은 누구냐?
고기! 고기 넣어라! 아, 고기를 왜 아끼냐? 고기 넣으라고, 고기. 아이씨. 아껴. 얘 궁 있었잖아.
파멸이 기다린다.
이런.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즈도 피즈 나름이지. 내 간다, 내 간다, 내 간다. 조심, 조심, 조심.
피가 넘치는군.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를 맞이하라.
아이씨. 나 끌어, 나 끌어. 끌어, 끌라고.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 <laughs> 데미지 마라.
혼돈이 따를 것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걸 못 잡네. 아니, 다이브 하자.
조각조각 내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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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줄게. 내 간다, 내 간다.
후퇴란 없다.
나 노렸냐? <laughs> 병 방향이 다른데? 자, 이것도 밀고. 와, CS 작살 나겠다. 역시 top이네.
흰 공이든 검은 공이든 다 똑같아.
레넥톤은 정말 CS 먹기 쉽네. 좋아, 웨이브 더 밀고. 이번엔 top에 좀 피 좀 깎아 놓을까? 이게 방금 용 먹은 거죠, 쟤들?
나서스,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거냐?
블루 카정했고. 돈 너무 많다. 집 갔다 와야겠다.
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어.
민병 하나 살 수 있네. 근데 지금은 민병 타면은 그 중독되는 그 느낌 있죠. 빨리 가는 느낌.
피가 넘치는군.
그거 좋긴 한데 지금 영약 하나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거 더 재밌게 했을 수 있을걸요? 피 갑자기 쫙 늘어나면서 딜 팍 세지고.
나서스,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거냐?
내가 간다. 아이, 집 가는구나. 뭐야, 미드로 다 오셨네?
죽음의 이빨을 맞이하라.
얘들 봐라. 밀라고?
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흡혈할 게 필요해.
파괴를 맞이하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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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야, 나쁘지 않았어. 힐 줘, heal. Top 또 밀어야 되네. 아, 귀찮아라. 나 top.
내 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사람은 누구냐?
레넥 top. 싸우지마, 싸우지마, 싸우지마. 좋아. 용 언제임, 용 언제임.
적들을 베어버려.
먹었으니 좀 멀었음. 오케이. 이거 좀 밀어놓고 가자.
후퇴란 없다.
이게 효과죠. 굴주린 히드라가 조금 못 먹을 것까지 다 먹게 해주니까. 야, 이거 좀 밀어, 타 좀 때려야 되겠다. 올람 멀었네.
혼돈이 따를 것이다.
아, 시간 맞았어. 아, 이걸 못 넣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가자, 가자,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샌더 좋은데.
파멸이 기다린다.
더블 킬.
죽었고. 탈진은 의미가 없어요, 나한테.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죽었고, 어쩔 수 없다, 저건.
파괴를 맞이하라.
이곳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좋았어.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알짱대? 타고 가기 좋게 말이야. 빼.
후퇴란 없다.
나는 블루 먹고 쟤들은 레드랑 저거 먹고. 오케이, 오케이. 어디서 본 그림이라고? 어디서 왔어요?
조각조각 내주마.
처음 하는 그림인데 어디서? 아까 비슷한 그림은 있었다. 근데 레넥톤 할 때 top 존나 압박하면서 미드 합류하고 쓱싹.
사육의 시간이다.
와, 이거 지금 이것도 나오겠는데? 아니야. 옹호 할까? 나를 때리기 싫게 만드는 아이템. 이것도 똑같은 거.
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어.
란둔 가고 그 다음에 정령 가자. 얘 오라클 먹을 수 있나? 먹었구나. 정령 영상 하나. 포션 하나. 오케이.
나서스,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거냐?
딱이구만. 근데 아직까지는 뭐 확실하게 몰라요. 우리 피즈가 많이 못 컸기 때문에. 그리고 얘 하는 게 좀 어설프더라고요. 궁하고 쓰는 게. 아까 그 궁 맞을 수 있는 궁인데 피즈 궁 쓸 때요, 스킬을 요렇게 쓰지 말고 요렇게 짧게 짧게 쓰면은 그만큼만 날아가요.
혼돈이 따를 것이다.
얘가 피즈가 되게 손에 안 익는 애 같아요.
내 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사람은 누구냐?
와드 깔아주십시오. 빼자. 와드다. Top 정리하고 감. Bottom 정리점. 그 다음 mid 거거.
파멸이 기다린다.
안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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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00인데 저거? 좋다.
피가 넘치는군.
이거 각 좋다. 플래시도 있어 이번에. 나 들어감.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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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큰일 났다 애들.
파멸이.
<laughs> 졸라 쎄!
도저히 막을 수 없어.
놓아.
나서스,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도저히 막을 수 없어.
좋아.
거냐?
와, 야, 가자 가자.
더블 킬.
끝내자 끝내자.
마무리.
얘들아 끝내자. 야, 너무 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건 뭐
베어버려.
자르반이 초반에 처음에 딱 괜찮았는데
승리.
근데 전멸은.